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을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. 말에 실수가 없도록 하라. 내 형제들아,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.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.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니라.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. 또 배를 보라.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. 보라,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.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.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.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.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. 내 형제들아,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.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. 내 형제들아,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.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. 위에서부터 난 지혜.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. 그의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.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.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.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이 있음이라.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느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. 야고보서 삼 장 말씀 여러분과 함께 읽었습니다. 아유, 오늘 우리들이 정말 가슴에 간직해야 될 그런 말씀을 합니다. 하나는 뭐냐면 우리들이 실수를 참 많이 하지만 그 실수 중에 정말 조심해야 될 실수가 있다면 그것은 말의 실수다라고 이야기해요. 그러면서 만약에 그 사람이 말의 실수가 없는 사람이면 온전한 사람이다. 그 사람이 인격적으로 성숙하고 인격적으로 균형 잡힌 인생이라 그러면 점점 줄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말의 실수라는 거죠. 아직도 내가 말의 실수가 많다는 얘기는 아직도 내 인격과 성품이 성숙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증거다. 뭐 그런 이야기예요. 저는 오늘 하루 말로 실수하는 실수가 점점 죽어지는 그런 성숙된 인생으로 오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여러분이 거하기를 소망합니다. 아, 그렇게 말의 실수가 오늘 우리 가운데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혀는 아주 작지만 그 예를 들면 큰 배가 작은 어떤 키에 의해서 방향이 달라지고 움직이는 것처럼 배는 굉장히 크지만 그러나 작은 키로 배를 다 조절하는 것처럼 우리 몸에 아주 작은 게 혀일지 모르지만 우리의 인생을 사실 좌지우지하는 가장 중요한 게 혀다. 그래서 혀, 혀, 말의 실수가 없어야 된다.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. 또 이렇게 비유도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. 작은 불이 온 산의 나무를 다 태우듯이 이 작은 혀가 우리의 인생을 다 태울 수 있다. 그러므로 말의 실수를 줄이는 성숙한 인생이 되어라. 기억하고 아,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. 두 번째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지혜가 있는데 겉으로 볼 때는 다 뭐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아무튼 위로부터 온 지혜가 있고 그 다음에 위로서부터 온 지, 지혜가 아니라 아, 땅으로부터 아래에서부터 온 아, 그런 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우리가 추구해야지 위에서부터 오지 않는 그런 지혜를 우리가 추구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땅에서부터 오는 지혜, 하나님 위에서부터 오는 게 아니라 땅으로부터 오는 지혜는 뭐냐? 그곳에는 뭐가 있느냐? 시기와 다툼이 있고 혼돈과 악한 일이 일어난대요. 그러니까 내가 지혜롭게 생각하는데 그것 때문에 시기와 다툼이 여전히 있고 혼란이 있다. 이것은 위에서 온 게 아니라 땅에서부터 온 거예요. 여러분 생각할 때 아 이거 지혜롭지 그런데 그것 때문에 결과가 시기예요, 다툼이에요, 혼란이에요. 그러면 땅에서 왔다 생각하고 그것을 그것이 나의 지혜라고 여기지 말고 땅에서부터는 악함이라고 여겼으면 좋겠어요. 그럼 반대로 위에서부터 온 지혜는 어떤 것이냐? 위에서부터 온 지혜가 우리 가운데 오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증거 가운데 하나가 거룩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이 있고 선한 열매가 있대요. 그러니까 딱 들어보시면 이건 위에서부터 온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잖아요. 아, 선함이 있고 긍휼과 양순과 관용과 화평. 그러니까 여러분 위로부터 오는 지혜로 충만해서요, 여러분을 통해서 이런 기쁨이 함께 나눠지면 참 좋겠다. 여러분을 통해서 혹시 시기와 다툼과 혼돈이 있다, 그건 지혜가 아니라 땅에서부터 온 악함이다. 그렇게 여겨주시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 화요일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, 음, 저는 그런 고백을 종종 합니다. 우리 스태프들한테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사역을 하면서 언젠가는 또 떠날 터인데 우리 교회에 있는 동안 성장했으면 좋겠다. 성숙했으면 좋겠다. 아, 우리 교회에 와 있어서 그냥 소모품이 아니라 성숙해서 나갔으면 좋겠다. 뿐만 아니라 아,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그런 기도도 해요. 하나님, 우리 교회에 오신 교우들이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하나님께 좀 더 더 가까이 가고 성숙한, 성숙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교인이 많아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 교회에 오신 우리 교우들이 이곳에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기도를 드리죠.
그래서 저희 교회 온 전도사님들이나 수련 목회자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 기회를 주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분들과 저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시간도 있지만 우리 교회 그분들보다 조금 앞서가는 우리 부목사님들 있잖아요. 아, 그분들하고도 함께 시간을 보내서 조금 더 자, 본인보다 조금 앞서간 그분을 통해서 조금 배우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 년에 두 차례씩 부목사님 한 분이 그분들을 만나서 멘토링을 합니다. 내가 어떻게 목회를 하고 어, 목회에서 중요한 게 여긴 건 무엇이고 그런 시간들을 가져요. 그래서 이번 학기에 그런 시간을 가져요. 그래서 아, 우리 교회 오신 전도사님들이 부목사님하고도 그런 멘토링 시간을 가져서 이들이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그렇게 훈련받는구나 그렇게 여겨주시면 좋겠고요. 아, 오늘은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면 좋겠어요. 우리 교회에서 자라는 앞으로 이십 년, 삼십 년 후에 한국교회 중요한 지도자 될 우리 전도사님들 또 부목사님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